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버가 보내온 화성의 소리 똔똔똔. 스피커 고장 의심한 이유. 멀리서 들릴 듯 말 듯 붕 하고 프로펠러가 돌아간다. 돌에 불꽃이 튀면서 마치 가스레인지 스위치를 켤 때처럼 딱딱 스파크 소리가 난다. 과학자들이 로버 가로 열고 이동형 탐사 로봇 가로 닫고와 헬리콥터가 붉은 행성을 탐사하고 있는 모습을 영상과 함께 생생한 소리로 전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지난 일 일 현지 시각 화성에서 탐사 중인 로버 퍼서비어런스가 녹음한 소리를 공개했다. 이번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네이처에 실렸다. 나사는 탐사 장비에서 나오는 소리를 통해 화성 대기의 특성을 파악하고 장비 상태도 점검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화성 처음, 화성 저음은 지구 음속 칠십 퍼센트에 그쳐. 퍼서비어런스가 암석의 성분을 분석하려고 레이저를 쏘자 마치 가스레인지 스위치를 처음 돌릴 때처럼 불꽃이 일면서 탁, 딱 하고 이 킬로헤르츠의 고음이 들렸다. 멀리서 헬리코, 헬리콥터 인저뉴어티가 분당 이천오백 번의 속도로 날개를 회전시키자 팔십사 헤르츠 이 저음으로 붕 하는 소리가 났다. 장비가 작동하면서 끽끽 하고 익숙한 기계음도 냈다. 사람은 이십 내지 이만 헤르츠까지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저음은 이십 내지 이백 헤르츠, 중음은 그 이상부터 이천 헤르츠, 즉 이 킬로헤르츠까지이다. 고음은 그 이상부터 이십 킬로헤르츠까지이다. 나사는 본체 위로 솟은 마스트의 머리 부분에 있는 카메라 슈퍼캠의 마이크로 이번에 공개한 소리를 녹음했다. 과학자들은 화성에서 나는 소리로 대기의 특-, 특성을 파악하고 탐사 장비의 상태도 점검할 수 있다. 지구에서 자동차 소음으로 고장 여부를 판단하는 것과 같다. 논문 대표 저자인 프랑스 툴루즈대의 실베스트리 모리스 교수는 소리는 그동안 화성, 화성에서 한 번도 쓰지 않는 새로운 탐사 감각이라며 소리의 원천이, 원천이자 전달 매체인 대기를 이용해 많은 발견이 나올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
로버가 녹음한 소리를 분석한 결과 화성에서는 소리가 지구보다 천천히 전달되는 것으로 나타내다, 나타냈, 나타났다. 지구에서 소리는 일 초에 삼백사십삼 미터를 가지만 화성에서 저음은 이백사십 미터에 그쳤다. 지구 음속, 음속의 칠십 퍼센트 수준이다. 고음은 그보다 빨리 일 초에 이백오십 미터를 갔다. 화성에서 소리가 늦게 전달되는 것은 대기 특성 때문이다. 화성의 대기 밀도는 지구 일 점 칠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 소리가 전달되는 매체가 부족한 것이다. 지구로 치면 해발 삼십오 킬로미터 높이의 대기와 비슷하다. 대기압은 지구 백칠십분의 일에 그친다. 화성 대기 성분은 구십육 퍼센트가 이산화탄소이다. 지구는 이산화탄소가 대기의 영 점 영사 퍼센트를 차지한다. 이로 인해 소리가 전달되는 거리도 짧다. 지구에서 소리는 육십오 미터까지 전달되지만 화성에서는 팔 미터에 그친다. 특히 고음은 거의 퍼지지 못하고 사실상 그 자리에서 사라진다. 그만큼 화성은 적막 상태이다. 모리스 교수는 처음에는 마이크가 고장났다고 생각했을 정도로 너무나 조용했다고 밝혔다. 화성의 가을은 좀 더 소리 높아. 퍼서, 퍼서비런스의 마이크는 화성 대기의 압력 변화도 처음 확인했다. 화성의 대기압은 계절에 따라 달라지는데 가을, 가을이 되면 높아진다. 그만큼 소리가 더 높아진다. 미국 로스 알레모스 국립연구소의 밥티스트 차이드 박사는 곧 고기압인 화성의 가을에 접어든다며 화성의 음향 환경은 착륙 때만큼 고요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영어로 인내를 뜻하는 퍼서비어런스는 지구를 떠나 육 개월 반 동안 총 사억 칠천만 킬로미터를 비행한 끝에 지난해 이월 십구일 화성에 착륙했다. 무게 일 톤의 퍼서비어런스는 바퀴 여섯 개로 움직인다. 최근 화성의 바위의 구멍에 뚫, 화성의 바위의 구멍을 뚫고 암석 시료를 채취하는 데 성공했다. 로버는 무게 일 점 팔 킬로그램에 날개 길이가 일 점 이 미터인 헬리콥터도 화성에 데려갔다. 인저누어티는 지난해 사월 십구일 화성에서 첫 비행에 성공했다.
천구백삼 년 십이월 십칠일 라이트 형제가 인류 최초로 비행에 성공한 이래 처음으로 지구가 아닌 곳의 상공으로 인류가 만든 비행체가 날아오르는 기록을 세운 것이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